그러니까 러시아 자원이 어디서 나오는데 그걸 봐야 돼요. 일단 석유가스의 대부분은 서쪽이에요. 우랄산맥 서쪽. 광물들도 마찬가지죠. 일단 광물을 수출해 내려면 다 이쪽으로 나와요. 그 시베리아를 통해서 중국으로 들어가? 아, 그거 쉽지 않습니다. 식량? 당연히 볼가강 뭐 이런 데죠. 볼가강 어디에요? 카스피해로 들어가는 강 아니에요? 페테르부르크에서 카스피해. 그 볼가강 언저리가 러시아의 최대 곡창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이 러시아의 식량이나 에너지 광물을 러시아가 팔 때 중국의 세계 시장 가격보다 싸게 파는 그런 천사표는 아니죠. 세계 시장 가격 받고자 하겠지. 그러면 세계 시장 가격을 어차피 받을 것 같으면 그 다음번에 물류 따져야죠. 러시아 입장에서는 흑해, 북극해, 뭐 극동 태평양 통한 해상 운송엔 절대적으로 유리하지, 뭐 내륙으로 뭐 어떻게 움직인다? 아유, 천만에요. 중국 입장에서도요. 러시아의 에너지와 광물과 식량을 러시아로부터 육로로 받아. 그거보다 해상운송 제삼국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번에 러시아 오일 살 때 막 삼십 불씩 깎았잖아. 해상운송료 더, 더 든다 그래가지고. 우크라 패전 이후에 서방은 또 러시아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지속해서 완전히 뭐 다 밥을 굶게 하겠다 이렇게 안 할 거예요. 러시아가 저게 자유낙하 럭비공 같이 튀는데 너무 망가져서 튀지 않게 하려면 밥은 먹게 해줄 거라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그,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러시아가 원하는 거를 중국은 못 주고 중국이 원하는 걸 러시아가 못 줘요. 그 이제 세계 군사지정학 하는 사람들은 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좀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사람들, 커틴 같은 사람들도 그렇고. 어, 이제 뭐냐면은 러시아의 자원은 기본적으로 흑해와 발틱해와 무르만스크, 저 스칸디나비아 반도 뒷공문에 붙어 있는 거, 그런 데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러시아의 서쪽으로 빠져나갈 때 돈이 돼요. 또 중국의 식량과 자원은 해안 지역으로 들어와야 도, 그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안 맞는 거라, 이게 앞뒤가.
그런데다가 러시아가 그러면 뭐, 뭐 굉장히 뭐 마진이 좋아서 중국을 특별히 배려할 수 있으면 다행인데, 러시아 에너지가 앞으로 러시아가 저 패전하고 나면 카스피해를 관통하는 가스관, 석유관이 놓입니다. 저게 지금 러시아가 반대해서 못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러시아 에너지가 유럽이나 뭐 이런 데를 시장을 두고서 우즈벡, 카자흐스탄, 아제르바이잔과 직방으로 경쟁을 해버려요. 투르크메니스탄 이런 데랑. 특별한 그 메리트가 없어요. 거기서 직접 관로를 가지고 다 뺄 수 있으니까. 그런데다가 러시아 에너지가 앞으로 계속 약세입니다. 전 세계 에너지가 제가 보기에는 왜, 왜 그러냐면 이게 셰, 미국에서 셰일이 나서 미국이 에너지 자급 국가가 된 데다가 이 이천삼십 년경부터 소형 모듈식 원자로, 즉 에스엠알 원자로 상용화가 일반화될 거고, 이천오십 년쯤 되면 핵융합 발전이 튀어나오기 시작한다. 상업용 핵융합 발전이. 그러니까 이게 러시아 에너지가 무슨 뭐 마진폭이 어마무시해 갖고 그래서 중국을 특별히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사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게 뭐가 안 맞는 거지. 이게 그 뭐라 그럴까, 아대가 안 맞는 거죠. 예를 들어서 러시아 에너지가 지리적으로 따라서 지금 신강이나 키르기스스탄 같은 데에서 아주 집중해서 나온다. 혹은 지리적으로 따라서 지금 아무르강 강변에서 집중해서 나온다. 러시아의 에너지와 러시아의 식량과 러시아의 광물 자원이. 그러면 중국이랑 아대가 맞아요. 근데 그러지가 않거든. 혹은 그게 뭐 하바롭스크, 뭐 블라디보스토크 언저리에 전부 다 집중해서 있다. 사할린. 그러면 중국이랑 아대가 맞아. 근데 그러질 않거든. 그래서 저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 시진핑이 가서 지금 가서 저렇게 폼 잡는 거 뭐냐. 저거 또, 또 대국 흉내죠. 또 대국 흉내예요. 지금 저기가 시진핑 저기 가면 저게 서방이나 미국은 중국을 어떻게 보겠어요? 그렇지 않아도 야, 중국이랑 저거 어떻게 해야 되나, 저 골치 아픈 놈 어떻게 해야 되는데 완전히 화약을 걸머지고서 불가로 왔다 갔다 하는 놈이 되니까 야, 저거 저 어떻게 손봐야지 이 생각을 하죠. 적개심이 들죠. 음, 뿐만 아니죠. 사실은 이 시진핑이 허풍을 또 엄청 칩니다. 이 러시아 방문 직전에 러시아의 가제타지에, 가제타죠. 가제, 가제트, 가제타라고 아마 읽을 겁니다. 러시아의 가제타지에 기고를 했는데 뭐, 뭐 참 가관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정치적 상호 신뢰를 굳혔습니다. 주요 대국끼리 어떠한 국제관계를 가져야 하는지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두 나라 사이의 관계는 점점 더 성숙해가고 있으며 유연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서 모든 당사국들은 공통되고 포괄적이며 협조적이며 지속가능한 안보에 대한 비전을 가져야 마땅합니다. 모든 당사국들은 서로 대등한 입장에서 합리적이며 결과지향적인 대화와 협의를 가져야 합니다. 대국 흉내예요. 허풍 떠는 거예요. 근데 저게 지금 중국이 저 증상이 어, 그 이번만 드러난 게 아니에요. 최근에 이것도 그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게 습관성 대국 증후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우디는 원하는 게 뭐냐면 이란이 핵과 탄도미사일을 포기하기를 원해요. 이란이 원하는 건 뭐냐면 사우디가 나서서 서방 및 투자를 연결해 주기를 원해요. 그런데 사우디는 이란에 대한 그 서방 연결이나 투자 연결을 할 뜻이 없고 이란은 핵과 탄도미사일을 포기할 뜻이 없어요. 그냥 뭐 그래도 이렇게 냉랭하게 대립하는 것보다는 뭐 우리 최대 고객인 중국이 원하니까, 예, 안 하는 것보다 나, 나으니까 중국의 알선한 두 나라 사이에 외교관계 정상화 협약을 서명했을 뿐이에요. 그럼 중국은 저기서 뭐 얻는데? 아, 멋있지, 폼은. 그냥 가오는 딱 서죠. 면은 확 서지. 우리 중국이 대국으로서, 예, 앙숙관계인 사우디와 내 이란을 불러가지고 내 서로 대사관계를 다시 회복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중동 평화에 기여를 하는 거고요. 내 중동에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있을 때 우리 중국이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최대 고객이니까 당연히 역할할 수 있겠지. 근데 실익은 없잖아. 실익이 없을 뿐만 아니라 저것 때문에 지금 완전히 지금 이게 그 alert 올라와 있는 데가 지금 극경계하고 있는 데가 일단 미국, 미국은 당연하죠. 인도가 그렇습니다. 또 인도는 왜 그러냐? 인도가 원래 저런 플레이를 했었거든요. 제삼 세계 뭐 지도국 그게 다 그거죠. 인도가. 예. 인도가, 인도가 저랬어요. 인, 인도가 이, 이게 올라와 있다고. 인도가 이 그, 그 뭐라 그럴까요? 중동 쪽에 이렇게 그 좀, 그 좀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조커 같은 역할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거간하면서 이 역할을 했는데 저게 깨져버렸어요. 이스라엘은 펄쩍펄쩍 뛰고 있죠, 지금. 그 원수 이란과 저 꼴통 사우디가 손을 잡았어.
펄쩍펄쩍 뛰고 있죠, 이스라엘은. 네타냐후 지금 머리, 머리에서 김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에이와 요르단이 굉장히 이제 극, 극 긴장 상태죠. 왜 그러면 유에이와 요르단은 사우디랑 칼라가 많이 다릅니다. 그 어디서도 드러나냐면 예멘 후티 반군에 대해서 그거 진압하려고 두 나라가 들어갔죠. 사우디하고 유에이이. 그러다가 유에이가 이거 답 없어. 손 털고 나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우디 혼자만 하고 있잖아. 유에이와 사우디는 상당히 달라요, 칼라가. 유에이가 훨씬 더 얕고 훨씬 더 현실적이죠, 사우디보다. 저기서는 유에이는 이란과 바로 마주하고 있는데 뒤통수 사우디가 이란과 손을 잡어. 저 걸프 국가들이요, 사우디 굉장히 무서워해요. 같은 아랍 국가들이. 바레인, 카타르, 쿠웨이트, 유에이이, 오만 이런 데가 사우디를 무서워해요. 그러니까 우리를 가운데 두고서 둘 사이에 무슨 딜 되는 거야. 굉장히 위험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 긴장하죠. 그러면서 원망은 어디로 들어가겠어요? 저 중국 애들 겁 없이 이거 들쑤시고 다니네. 원망은 중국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저 사진 한 장 받고 중국 폼 잡은 건 좋은데 그 사진과 폼 잡은 것 때문에 치러야 될 중국의 대가가 커요. 저거 굉장히 큽니다, 사실은. 겉으로는 아, 중국 잘하셨어요. 이 지역에 굉장히 불안정한 요소를 중국이 나서서 많이 긴장을 완화시켰군요 하고 박수를 쳐 다들. 속으로는 다 욕한다고요. 그 습관성 대국 흉내 증후군이에요. 요번에 러시아 가서 하는 거나 저, 저기 중, 중동에서 저거 한 거나 제가 보기엔 습관성 대국 흉내 증후군 딱 저렇게 잡혔어요. 자, 이런 상황인데 이제 그 좌빨들의 친중 반미 논리 아주 극악합니다. 요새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되게 두 개로 제가 보니까 요약이 되는데 하나는 뭐냐면 미국이 미중 패권 싸움을 벌여서 우리가 중간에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중국이 하도 사고 치니까 미국이 China decoupling 택한 거죠. 그러면 지금 당장은 우리는 어렵지. 중국이랑 엮여 있으니까. 그러나 중국이 추락해버리면 앞으로 중국이 우리 반도체 추격할 거 우리 걱정 안 해도 돼. 앞으로 중국이 배터리 추격할 거 걱정 안 해도 돼. 앞으로 중국이 전기차 추격할 거 걱정 안 해도 돼. 앞으로 중국이 세계 각지 다니면서 무기 팔 거 우리 걱정 안 하면 안 해도 돼. 우리 일단 무기 장사에 있어서 무기 장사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중국과 러시아가 탈락해 버리는 거라고요, 저게. 그럼 우리 경쟁 상대는 누구야? 프랑스랑 독일이에요. 프랑스, 독일, 영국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 십 년, 한 오 년, 십 년 지나면 우리 세계 무기 수출 이 위 올라가겠는데 그 얘기를 하잖아, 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일이 이래요. 지금 당장은 어려워도 중국 추락으로 한국 입지가 강화돼요. 반도체, 통신장비. 통신장비 대표적인 거죠. 삼성전자가 파이브지 통신장비 굉장히 좋은데 화웨이에 밀렸었잖아. 그런데 화웨이가 인민해방군 기업이라 그래가지고 철퇴를 맞고 나니까 지금 파이브지 통신장비 시장 삼성전자가 휩쓸고 있잖아요. 휴대폰도 마찬가지죠. 샤오미 앞으로, 그 다음에 저거 계속 처진다고요. 앞으로 샤오미도 처지고 화웨이도 처지고. 그러면 딱 중국 쪽 휴대폰은 처져버리니까 시장은 딱 둘이 나눠 먹죠. 삼성이랑 애플. 근데 애플은 지금 중국에 묶여 있잖아. 자, 애플 큰일이에요, 저거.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은 어려워. 지금 당장은 어렵죠. 중국이랑 엮여 있는데 China decoupling이 일어나니까 죽을 것 같지, 우리. 그러나 그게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 사 년 후, 오 년 후를 내다보면 China decoupling이야말로 대한민국에 대한 최대의 축복 중에 하나예요. 우리, 우리가 기본이 갖춰져 있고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 엉터리 같은 소리라니까 저거. 아, 근데 저런 말을 계속하는 거 보면 지긋지긋해요. 두 번째는 이제 더 흉악한 말인데, 이거 뭐 케이비에스 어디선가 안유화인가 뭐 그런 사람이, 그 사람은 좀 그 저기 말투가 좀 특이하더만, 억양이. 다극체제 밀당 게임이 좋다 이 소리예요, 결국. 중국이 강력해야 미중 사이에서 밀당하면서 국익을 최대, 최대화할 수 있다 뭐 이런 소리인데, 여기 이게 좀 끔찍한 말입니다. 우선 첫 번째 진실, 북의 핵과 미사일의 오너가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이 강력해지면 우리는 중국의 경제 지배력과 북한을 내세운 안보 위협 사이에 샌드위치가 돼서 점차 중국의 반식민지로 전락합니다. 그 일이 벌어져 온 거 아니에요, 지난 한 삼십 년 동안. 두 번째 진실, 미국과 중국은 평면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동질적 플레이어들이 아니죠. 체제, 가치체계, 삶의 방식이 극과 극으로 다르죠. 그리고 우리는 미국이 대표하는 서방 자유진영의 체제, 가치체계, 삶의 방식을 공유하고 있죠. 이거는 삶의 방식, 가치관의 방식, 세계관의 방식, 체제의 방식에서의 삶과 죽음을 가르는 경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개가 그냥 이렇게 돼도 좋고 저렇게 돼도 좋은 동질적인 것인 듯 이야기하는 거, 이거는 물질숭배죠. 뭐 체제가 상관이 있냐? 가치체계가 상관이 있냐? 삶의 방식에 상관이 있냐? 밀당해서 돈 들어오면 되는 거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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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게 물질숭배죠. 물신숭배, fetishism.
지금 이런 사고방식이 뭐예요? 우리가 그렇게 욕하는 일제 이거거든. 화혼양제, 현대문명 거기에 무슨 가치가 있어? 뭐가 있어? 정신 그런 거 없는 거야. 전부 그거 다 돈의 문제고 물질의 문제야. 그러니까 일본인의 혼은 신토 신앙을 중심으로 해서 지키고 덴노를 모시고 서양의 과학기술만 빨면 돼. 이거죠. 일제 그러면서 전쟁 벌인 거 아니에요. 나치 똑같죠. 무슨 현대문명의 가치가 있고 뭐가 그런 거 없어. 정신 그런 거 없어. 그냥 인종 청소해서 싹 쓸어버리고 우리 독일인이 숨 쉬고 살아갈 수 있는 공간, Lebensraum, 삶의 공간을 만들면 돼. 공산주의 마찬가지죠. 야, 신앙 너희 왜 가져 임마? 그런 거 없어. 국가가 인간을 구원해. 아, 너희 잘 먹고 잘 살게 해준다니까. 어, 그러면 인간을 구원하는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피바다를 건너야 돼. 피바다 물질 번영. 그게 공산주의예요. 즉 일제든 나치든 공산주의든 이 좌우 전체주의가 절, 결국은 뭐냐면은 전부 물신숭배예요. 일체의 정신적 가치, 일체의 존엄성, 일체의 개인, 일체의 영혼 이런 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특징이. 이런 체제를 자유민주주의와 동질적인 것으로 해서 또 하나의 체제로 받아들여서 그 두 체제 사이에 줄타기 하면서 밀당하면서 국익을 최대화해. 그 국익이 뭔데? 당신이 말하는 국익이. 전부 돈, 돈, 돈이네. 당신 돈벌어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렇게 되는 거죠. 아주 좀, 네, 아주 그, 아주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까지 모실 텐데요. 이게 이제 우리가, 예, 우리가 이제 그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보세요. 시진핑은 푸틴 만나러 가고, 윤 대통령은 기시다를 만났는데 올라프 숄츠가 와서 또 기시다 만나고, 사월 달에 윤 대통령은 미국에 국빈 방문 가고, 오월 달에 또 저기 일본, 일본에서 또 지 세븐 회의에 가고, 지금 정신없이 돌아가는 거예요, 세계가. 어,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어, 예. 그래도 그 소련 동구가 무너질 때의 변화보다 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게. 그래서 글로벌리즘 삼 점 공이 우크라 전쟁을 계기로 해서 본격화되고 있는 건데요. 예. 우리가 그런 것을 잘 보면서 한번 헤쳐가면은 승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